AI 교과서 도입을 놓고 논란이 계속되자 정부가 학부모 1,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였는데 정작 결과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저희가 취재해봤더니 학부모 10명 중 7명은 자녀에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면서 부정적으로 답한 걸로 파악됐습니다. 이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새 학기를 앞두고 AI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학부모들의 걱정은 여전합니다.
아이들의 뇌 발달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통계적으로 이렇게 나온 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.
학부모로서 이제 또 다른 이제 공부 학습에 대해서 부담이 가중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.
하지만 교육부는 그동안 AI 교과서의 수업 시연 후 학부모의 만족도가 올랐다고 밝혀왔습니다. 그런데 취재 결과 교육부가 이와 다른 결론이 담긴 설문조사 결과를 갖고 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. 학부모 1,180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인데 9개 질문 중 1개를 제외하고는 모두 부정적인 응답이 더 많았습니다. 학부모 10명 중 7명가량은 AI 교과서로 인해 자녀에게 디지털 기기 과의존 문제가 발생할 거라 생각한다고 했습니다. 또 AI 교과서는 교사와 학생이 소통하는 데 도움이 안 된다. 교사가 학생 개개인을 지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답이 절반을 넘었습니다. 교육부는 이번 설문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.
부정적 여론이 더 형성될까 봐 걱정 때문에 아마 감추지 않았을까?
교육부는 학부모 인식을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진행한 설문이라 공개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AI 교과서를 선정한 학교는 전체 학교 중 32.3%에 불과했습니다. 나머지 학교들은 아직 준비가 부족하고 효과가 검증되지 않았다 등의 이유로 채택하지 않았습니다. JTBC 이희령입니다.
JTBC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.